미스트를 자주 막 이렇게 뿌리면 피부가 오히려 더 건조해진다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
음.
그런 편견 있잖아요. 미스트 뿌리면 막 바로 건조해져서 날아가가지고 더 건조해지는 것 같아서.
건조한 생각이 들어요.
세 명의 피시험자는 먼저 미스트 뿌리기 전 경피 수분 손실도를 측정했고요. 경피 수분 손실도가 뭐냐면 피부 밖으로 증발하는 수분량을 측정하는 겁니다. 십 분 단위로 총 세 차례 미스트를 뿌리며 경피 수분 손실도를 재측정했습니다.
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도 괜찮아요.
어떤 결과가 나왔나요?
결과는
응.
실험 결과 미스트를 분사하기 전 경피 수분 손실도가 칠 점 칠칠에서 세 번 분사했을 때 오 점 오칠로 미스트를 분사하기 전보다 경피 수분도가 줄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응. 어.
수분이 더 훨씬 좋다라는 겁니다.
무조건 써야겠네요.
음. 아, 그러면 오늘 되게 또, 예.
당연히 미스트 써야 되는 거죠. 미스트를 뿌리시면은 오히려 수분을 보충할 수 있다라는 결과가 나온 겁니다.
아, 또 이 얘기를 들으니까 묵은 그 체중이 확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네요.
그렇죠. 항상 궁금했었는데.
음. 음.
그러면 오늘 피부가 건조해질 때마다 절 불러주시면 뷰라벨에 찾아가는 서비스로 제가 가서 미스트를 <laughs> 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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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나, 아, 저기, 저 먼저 좀 뿌려주세요.
알겠습니다.
음.
음, 오, 너무 섹시하다.
너무 섹시하게.
어?